주차 중 모션 감지
해버리니까
그 노란 안 했어.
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한 건과
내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, 자기가 대답이 없어.
뒤에다 놓으라고 했어.
지능형 충격 감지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깜짝 났어. 아, 시원해.
와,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느낌 받아봐봐. 전에랑 달라. 쏠리는 게 많이 사라졌어. 그지? 그지 그지? 잘 봐. 여기서 느껴봐. 안 느껴져? 아, 됐어 그럼.
난 전에도 이걸 잡고 있었고 이번에도 이걸 <laughs> 잡고 있어.
아, 그냥 몸만 느껴봐봐. 이걸 내가 천천히 놓은 것도 아니고 내가 확실히 차체 강성이 달라졌어.
뭘 한 건데?
다시, 다시 한번 우회전 할게. 잘 느껴봐. 올라타 뭐 느끼겠어?
<laughs> 귀여워. 아, 어제 간만에 치킨 너무 과식했더니. 아,
폭식이지 그럼. 과식이 아니고 폭식.
과식, 과식, 과식.
폭식.
됐어요.
안 느껴져? 안 느껴져?
예.
와, 이 차량에 뒤틀림이 없잖아 지금.
내 마음이 뒤틀리면 어떡할 건데, 그러면.
내 스트럿바 설치해줄게.
일부러 이런 그지 같은 길만 가는 거야, 그래서?
아니, 시내 막히는 구간 싫어갖고 안 막히는 데로 가는 건데?
아니, 중간이 아니고 왜 하필 이렇게 홀 있는 쪽만 골라가냐고, 내 말은.
그건 아닌데? 자, 코너링.
어, 이건 부드럽다.
그지?
어, 이거는 금방 부드러운 걸 느꼈어.
그지 그지?
어.
코너링. 확실히
아니, 그전에는 못 느꼈는데 여기는 느끼지. 여기는 느껴지네.
조금 전에는 속도가 없는 코너링이었고 지금 여기는 제법 빠른 상태에서 큰 코너 도니까 확실히 달라졌어.
어, 이건 느껴지네. 어, 매끄럽네.
그거 얘기한 거야!